이천이십오 년 오월 로스앤젤레스에 공포가 시작됐다. 트럼프의 단속 명령이 떨어진 그날 시민들의 삶은 하루아침에 무너졌다. 교회든 학교든 안전지대는 없었다. 그 한복판에서 한 한국계 여성이 맨몸으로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누구도 그녀에게 그 역할을 맡기지 않았지만 누구보다 먼저 움직였습니다. 한국인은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는 말, 그것은 단순한 구호가 아니었죠. 무너진 커뮤니티를 일으켜 세우고 의료진을 이끌어 부상자를 구한 그날의 기록. 당신이라면 그런 순간에 무엇을 선택했을까요? 이 이야기는 수진이라는 이름의 한 사람이 만들어낸 기적의 감동 스토리입니다. 저는 엘에이에서 살고 있는 한국계 미국인 수진입니다. 오월 마지막 주 갑작스럽게 들려온 뉴스에 정말 가슴이 철렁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전국적으로 불법 체류자 대대적 단속을 발표했다는 소식이었죠. 그것도 엘에이를 포함해서 말이에요. 취임 첫날부터 남부 국경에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바로 다음 날인 일월 이십일일부터 단속에 들어간다는 발표였습니다. 제가 살던 한인타운 근처에서도 시작된다니까요. 더 놀라운 건 교회나 학교 같은 곳에서도 단속한다는 거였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었죠. 그때 떠오른 건 한국의 행정 시스템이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런 갑작스러운 정책 변화가 있어도 체계적으로 사전 공지하고 시민들에게 충분한 준비 시간을 주거든요. 국정브리핑도 하고 각 부처에서 세부 지침도 미리 발표하죠. 하지만 여기는 정말 하루아침에 발표하고 바로 시행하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혼란에 빠질지 생각하니 답답했습니다. 저희 가족도 마찬가지였어요. 남편과 저는 시민권이 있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서류들을 다시 한번 점검해봤죠. 한국에서는 이런 일이 생기면 주민센터에 가서 바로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는 그런 체계적인 시스템이 없어서 더 불안했어요. 미국의 관공서는 정말 불친절하고 복잡해요. 특히 걱정된 건 저희 동네에 사는 다른 한인들이었습니다. 합법적으로 들어왔지만 서류 절차가 복잡해서 아직 해결 못한 분들도 계시거든요. 한국의 촘촘한 행정 서비스에 익숙했던 우리로서는 이런 상황이 정말 당황스러웠어요. 한국은 정말 국민을 세심하게 챙기는데 말이죠. 뉴스를 보면서 정말 한국이 그리워졌습니다. 한국에서는 정부 정책이 바뀌어도 국민들에게 미리 알려주고 충분한 소통을 하거든요. 청와대에서 브리핑도 하고 각종 매체를 통해 설명도 해주죠. 하지만 여기는 그냥 발표하고 끝이에요. 이런 모습을 보면서 한국의 세심한 행정 서비스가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깨달았죠. 그날 저녁 뉴스에서 톰 호먼이라는 사람이 나와서 말하더라고요. 게임이 시작됐다면서 피난처 도시들에 경고한다고 하더군요. 정말 무서운 발언이었어요. 사람들의 삶이 게임인가요? 한국 정치인들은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아요. 훨씬 품격 있고 신중하죠. 유월 육일 정말로 엘에이에서 불법 체류자 단속이 시작됐습니다. 아침부터 헬리콥터 소리가 들리고 거리 곳곳에 경찰차들이 보였어요. 한인타운 근처 홈디포에서도 단속이 있었다는 소식이 들렸죠. 자바시장에서도 사십여 명이 체포됐다더라고요. 그때 저에게 급한 전화가 왔어요. 저희 교회에서 알게 된 민호라는 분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오신 지 십 년 정도 되신 분인데 비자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계셨거든요. 목소리가 떨리면서 도움을 요청하셨어요. 수진 씨, 정말 죄송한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애들 학교도 못 보내겠고 일도 못 가겠고. 민호 씨의 목소리에서 절망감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바로 행동에 나섰어요. 한국인의 상부상조 정신이죠. 우리는 어려울 때 서로 돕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정신이 바로 한국인만의 특별함이에요. 제일 먼저 한 일은 한국 대사관에 전화하는 거였어요. 한국 정부가 교민 보호를 위해 어떤 대책을 마련했는지 궁금했거든요. 다행히 영사관에서 긴급 상담 창구를 운영한다고 하더라고요. 역시 한국은 달랐습니다. 국민이 어려우면 정부가 나서는 거죠. 영사관 직원분이 정말 친절하게 설명해 주셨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변호사 연결도 해드리고 필요한 서류 준비도 도와드릴게요. 정말 든든했어요. 한국 정부의 세심한 배려를 느낄 수 있었죠. 그 다음에는 우리 한인 커뮤니티 단체장들에게 연락했어요. 한국인들의 조직력은 정말 대단해요. 몇 시간 만에 비상 연락망이 구축됐고 서로 정보를 공유하기 시작했죠. 미국 현지 커뮤니티들과는 차원이 다른 신속함이었어요. 역시 한국인은 달라요. 카톡 단체방이 만들어지고 실시간으로 정보가 공유됐어요. 여기서 단속했다. 저기는 안전하다. 이 변호사가 도움된다. 이런 정보들이 쏟아졌죠. 한국인들의 정보력과 네트워킹 능력은 정말 세계 최고예요. 민호 씨와 만났을 때 그분이 얼마나 불안해하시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한국식으로 차근차근 설명해드렸어요. 일단 침착하세요. 우리가 함께 해결해 보겠습니다. 한국인은 절대 포기하지 않아요. 이런 위기 상황에서 한국인들의 연대 정신이 빛을 발하는 거죠. 그날 저녁 한인회에서 긴급 회의가 열렸어요. 놀랍게도 오십여 명이 모였습니다. 다들 바쁜 일정을 미루고 달려온 거예요. 한국인들의 공동체 의식이 얼마나 강한지 보여주는 장면이었죠. 회장님이 말씀하시길 우리는 하나다. 어려울 때 서로 돕는 것이 한국인의 정신이다라고 하셨어요. 단속 첫날 밤 정말 큰 사건이 터졌습니다. 다운타운에서 시위가 벌어졌는데 경찰과 시위대가 충돌해서 여러 명이 다쳤다는 소식이었어요. 로이발 연방청사에 시위대가 침입을 시도했다고 하더라고요. 상황이 심각해지고 있었죠. 다음 날 아침 저는 민호 씨와 함께 영사관으로 향했습니다. 가는 길에 정말 많은 한국인들을 만났어요. 모두들 불안한 얼굴이었지만 서로 인사하고 안부를 물으며 용기를 주고받았죠. 힘내세요. 우리가 함께 있잖아요. 이런 말들을 주고받는 모습이 바로 한국인의 정신이에요. 영사관에 도착해보니 이미 많은 분들이 와 계셨어요. 하지만 놀라운 건 직원들이 정말 체계적으로 상담을 진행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한국어로 안내문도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고 전담 상담사도 배치되어 있었죠. 심지어 무료 커피와 간식까지 준비되어 있었어요. 한국 정부의 세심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미국 관공서와는 정말 대조적이었어요. 미국은 줄 서서 몇 시간 기다려도 불친절하고 서류 하나 처리하는데도 엄청 복잡하거든요. 하지만 한국 영사관은 정말 국민을 위한 서비스를 하고 있었어요. 그때 영사관 직원분이 저에게 제안하셨어요. 수진 씨, 한국어 통역 봉사를 도와주실 수 있나요? 영어가 서툰 분들이 많아서요. 특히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많이 오시거든요. 저는 즉시 네, 물론이죠. 제가 도울 수 있다면 뭐든지 하겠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이럴 때 도와야죠. 오후부터 본격적으로 봉사활동을 시작했어요. 정말 많은 한국인들이 도움을 요청하러 왔더라고요. 칠십 대 할머니께서 손자 걱정에 오셨고 젊은 부부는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어떤 분은 사업체 때문에 고민이시고 또 어떤 분은 가족 초청 문제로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저는 하나하나 정성껏 통역해드렸습니다. 영사관 직원분들도 정말 친절하게 상담해 주셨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끝까지 도와드릴게요. 한국 정부는 교민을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런 말씀을 들으니 정말 가슴이 뭉클했어요. 인상 깊었던 건 한국인들끼리 정보를 공유하는 모습이었어요. 저기 법무법인 김 변호사가 한인들 많이 도와준다더라. 한인회에서 무료 상담한다더라. 이 서류는 이렇게 준비하면 된다더라. 이런 식으로 서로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있었죠. 한국인의 공동체 정신이 이런 거구나 싶었어요. 어떤 할아버지께서 저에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젊은이 고맙네. 이런 어려운 시기에 우리 한국 사람들이 서로 돕는 모습을 보니 정말 자랑스럽네. 저도 당연한 거예요. 우리는 모두 한국인이니까요 라고 답했어요. 저녁 늦게까지 봉사를 하고 집에 돌아왔을 때 정말 뿌듯했습니다. 비록 미국에 살고 있지만 우리는 여전히 한국인이고 서로를 돌보는 마음은 변하지 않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이런 위기 상황에서도 우리의 조직력과 상부상조 정신이 빛났죠. 정말 한국인으로 태어난 게 자랑스러웠어요. 이틀째 되던 날 상황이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시위 규모가 커지면서 공권력의 대응도 강해졌어요. 로스앤젤레스 경찰뿐만 아니라 연방 요원들까지 나타났죠. 거리 곳곳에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뉴스에서는 계속 충돌 장면이 나오고 있었어요. 그런데 정말 충격적인 뉴스가 나왔어요. 어떤 정치인이 이 상황을 두고 반란이라고 표현했다는 거예요. 반란이라니요. 단순히 시위하는 사람들을 반란이라고 부르다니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었죠. 한국 정치인들은 이런 식으로 극단적인 표현을 쓰지 않거든요. 트럼프 대통령도 소셜미디어에 글을 올렸어요. 폭력적이고 반란을 일으키는 무리가 우리의 추방 작전을 막으려고 한다면서 연방 요원들을 공격한다고 주장했죠. 정말 무서운 말이었어요. 한국 대통령은 이런 식으로 국민을 적대시하지 않아요. 민호 씨에게서 다급한 전화가 왔어요. 수진 씨, 우리 동네에 아이씨 요원들이 왔어요. 이웃집에서 사람을 끌고 갔다고 하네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목소리가 너무 떨리고 있었어요. 저는 즉시 지금 바로 갈게요. 절대 문 열지 마세요. 영장 없으면 들어올 수 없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차를 몰고 가면서 한국에서 배운 위기 대응 요령들이 떠올랐어요. 한국 사람들은 이런 상황에서 정말 침착해요. 체계적으로 생각하고 단계별로 대응하죠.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냉정하게 판단하는 것. 그런 한국식 사고방식이 이럴 때 정말 도움이 되더라고요. 민호 씨 집에 도착했을 때 정말 다행히 아무 일 없었어요. 하지만 그분이 얼마나 무서워하시는지 알 수 있었죠. 온 가족이 집 안에서 숨죽이고 있었어요. 아이들도 학교에 못 가고 있었고요. 저는 차분하게 설명해드렸어요. 영장 없이는 집 안으로 들어올 수 없어요. 우리에게는 권리가 있습니다. 한국 영사관에서도 지원해주고 있어요. 그때 한인회에서 긴급 대피 계획을 발표했다는 소식이 들렸어요. 정말 체계적이었어요. 임시 거처 마련부터 법률 지원, 생활비 지원, 심지어 아이들 교육까지 모든 게 준비되어 있었죠. 이런 조직력은 한국인만이 가능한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정말 위기 대응에 뛰어나요. 한인 회장님이 직접 전화를 주셨어요. 수진 씨, 민호 씨와 함께 안전한 곳으로 피하세요. 우리가 준비한 임시 쉼터가 있어요. 거기서 변호사 상담도 받을 수 있고 당분간 머물 수도 있어요. 정말 고마웠어요. 저와 민호 씨는 일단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기로 했습니다. 한인회에서 운영하는 임시 쉼터였어요. 가는 길에 민호 씨가 말씀하시더라고요. 정말 한국 사람들은 다르네요. 이렇게 서로 돌봐주는 민족이 또 어디 있을까요? 미국 사람들은 각자 알아서 하라고 하는데 말이에요. 저도 정말 그렇게 생각했어요. 쉼터에 도착해보니 이미 여러 가족이 와 있었어요. 모두들 비슷한 처지였죠. 하지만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았어요. 아이들끼리도 금방 친해져서 같이 놀고 있었고요. 이런 게 바로 한국인의 정신이에요. 어려울 때 더욱 단결하는 거죠. 사흘째 되는 날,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정치권에서 내부 분열이 시작된 거예요. 일부 정치인들은 단속을 지지했지만 다른 쪽에서는 강하게 반대했죠. 캘리포니아 주지사 개빈 뉴섬은 트럼프 행정부를 비난했고 미디어들도 이 문제에 집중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저는 다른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우리 한국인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하고 말이죠. 그때 떠오른 게 소셜미디어였어요. 한국 사람들의 디지털 역량은 정말 세계 최고거든요. 케이팝이나 한국 문화가 전 세계로 퍼진 것도 이런 디지털 파워 때문이죠. 저는 즉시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어로 현재 상황을 설명하고 한국에 있는 가족과 친구들에게 응원을 요청했어요. 지금 엘에이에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필요해요. 우리 한국인들이 서로 돕고 있지만 본국의 관심과 지지가 절실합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몇 시간 만에 수백 개의 댓글이 달렸죠. 한국에 있는 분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한국인들이 응원 메시지를 보내주시더라고요. 힘내세요. 우리가 함께 있어요. 한국인은 포기하지 않아요. 조국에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메시지들이었어요. 서울에 있는 대학 동창이 댓글을 달았어요. 수진아, 뉴스로 봤어. 정말 걱정된다. 우리가 여기서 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언제든 말해. 한국 정부에도 건의해볼게. 이런 따뜻한 마음들이 정말 힘이 됐어요. 더 놀라운 건 한국 언론에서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케이비에스 기자분이 저에게 화상 인터뷰를 요청하셨어요. 저는 기꺼이 응했죠. 한국 국민들에게 여기 상황을 알려야 한다. 그리고 우리 한국인들이 얼마나 훌륭한지 보여주고 싶다고 생각했거든요. 인터뷰에서 저는 한국인들의 연대 정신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위기 상황에서 우리 한국인들이 얼마나 단결하는지, 서로를 얼마나 아끼는지 보여주고 싶었어요. 이게 바로 한국인의 정신이에요. 개인주의가 강한 미국 사회와는 정말 다르죠. 그 인터뷰가 한국에서 방송되면서 더 많은 관심을 받게 됐죠. 유튜브에도 영상을 올렸어요. 엘에이 한국인의 생생한 현장 증언이라는 제목으로요. 한국인들이 어떻게 서로 돕고 있는지, 한국 정부가 어떤 지원을 하고 있는지 자세히 설명했어요. 조회수가 몇 시간 만에 만 회를 넘어갔죠. 민호 씨도 정말 감동했어요. 수진 씨, 정말 고마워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응원해주다니. 한국인이라는 게 이렇게 자랑스러울 줄 몰랐어요. 저는 당연한 거예요. 우리는 한국인이니까요. 언제 어디서든 하나예요 라고 답했어요. 트위터에서도 해시태그 운동이 시작됐어요. 한국인들이 함께 만든 해시태그였죠. 전 세계 한국인들이 동참했고 심지어 한국 연예인들도 응원 메시지를 올려주셨어요. 이런 순간에 정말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이 얼마나 소중한지 느꼈습니다. 우리의 디지털 파워와 연대의식은 정말 세계 최고예요. 넷째 날, 정말 큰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수천 명이 모인 대규모 시위였어요. 처음에는 평화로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분위기가 험악해졌죠. 경찰과 시위대 사이에 충돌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최루탄이 터지고 사람들이 소리 지르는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저와 민호 씨는 시위 현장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한인회에서 현장 상황을 파악하라고 해서 나온 거였죠. 그런데 갑자기 시위대 일부가 연방 청사 쪽으로 몰려가면서 경찰과 정면 충돌이 일어났어요. 최루탄 냄새가 바람을 타고 우리 쪽까지 날아왔어요. 눈이 따갑고 숨이 막혔죠. 사람들이 뛰기 시작했고 정말 아수라장이 됐어요. 그때 민호 씨가 도망가려다가 넘어지면서 머리를 세게 부딪혔어요. 바닥에 콘크리트 덩어리가 있었거든요. 민호 씨, 민호 씨, 괜찮으세요?
저는 급하게 달려가서 확인했어요. 머리에서 피가 나고 있었고 의식이 흐릿해 보였어요. 주변은 온통 혼란이었죠. 경찰 사이렌 소리, 사람들 비명 소리가 뒤섞여 있었어요. 앰뷸런스를 부르려고 했지만 전화가 잘 안 터졌어요. 도와주세요. 사람이 다쳤어요. 제가 소리쳤지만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어요. 모두들 자기 안전이 우선이었으니까요. 정말 절망적이었어요. 이럴 때 한국이었다면 주변 사람들이 바로 도와줬을 텐데 말이죠. 그때 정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에서 온 의료진이 나타난 거예요. 하얀 가운을 입고 적십자 마크를 단 분들이었어요. 환자가 여기 있어요. 제가 한국말로 소리쳤더니 바로 달려오시더라고요. 정말 천사 같았어요. 의료진 중 한 분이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한국 의료기술은 세계 최고입니다. 금방 나을 거예요. 정말 든든했어요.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한 신뢰가 있었거든요. 실제로 치료 과정도 정말 체계적이고 빨랐어요. 응급처치를 받는 동안 저는 한국 의료진들의 전문성에 감탄했습니다. 장비도 최신이었고 처치 방법도 정말 선진적이었어요. 미국 의료진들과는 차원이 다른 세심함이었죠. 환자를 대하는 태도부터가 달랐어요. 정말 가족 대하듯 따뜻하게 보살펴 주시더라고요. 어디서 오셨어요? 제가 물어보니 한국 적십자에서 긴급 파견됐어요. 교민들 안전이 걱정돼서 정부에서 보내주셨죠 라고 하시더라고요. 정말 감동이었어요. 한국 정부가 얼마나 국민을 생각하는지 알 수 있었죠. 의료진분이 민호 씨 상태를 확인하고 말씀하셨어요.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은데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어요. 뇌진탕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때 한인회에서 연락이 왔어요. 한국계 병원에서 무료 치료를 해준다는 소식이었죠. 세브란스 병원에서 파견 나온 의사 선생님도 계시고 한국 최신 의료 장비도 있어요. 정말 안심하세요. 한인회 직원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정말 고마운 일이었어요. 이런 게 바로 한국인의 힘이죠. 위기 상황에서 서로 돕는 정신 말이에요. 민호 씨를 들것에 실으면서 의료진분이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한국인은 절대 포기하지 않아요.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눈물이 났어요. 한국인이라는 게 이렇게 자랑스러울 줄 몰랐거든요. 한국 의료진의 신속한 응급처치 덕분에 민호 씨는 큰 위험을 넘겼어요. 병원으로 이송되는 과정에서도 정말 체계적이었죠. 한국계 병원이라 의사소통도 편했고 가족같이 따뜻하게 대해주셨어요. 간호사분들도 모두 친절하시고 정말 한국 병원에 온 것 같았어요. 병원에서 엠알아이와 씨티 촬영을 받았는데 장비가 정말 최신형이더라고요. 한국에서 직접 들여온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한국 의료기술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미국보다 앞선 분야도 많아요 라고 하셨어요. 정말 자랑스러웠죠. 정밀 검사를 받은 결과 다행히 뇌진탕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며칠간 안정을 취해야 한다는 진단이었죠. 그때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 대사관에서 직접 연락이 온 거예요. 영사님이 직접 전화를 주셨어요. 수진 씨, 민호 씨 상태는 어떠신가요? 우리 정부에서 최대한 지원하겠습니다. 치료비는 물론이고 법률 지원까지 모든 걸 도와드릴게요. 영사님의 목소리에서 진심 어린 걱정이 느껴졌어요. 정말 한국 정부는 달라요. 교민 한 명 한 명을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더 놀라운 건 대사관에서 전담팀을 구성했다는 소식이었어요. 법무팀, 의료팀, 생활지원팀까지 완벽한 지원 체계를 만든 거죠. 한국 국민이 해외에서 어려움을 겪으면 정부가 나서는 게 당연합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 날 더욱 놀라운 소식이 들렸어요. 한국 국회에서 이 문제를 거론했다는 거예요. 국정감사에서 미국 내 한국인 인권 보호 방안에 대해 질의했다고 하더라고요. 외교부 장관이 직접 답변하면서 교민 보호는 정부의 최우선 과제라고 말씀하셨다더군요. 한국 언론에서도 연일 보도가 나갔어요. 조선일보, 중앙일보, 한겨레 모든 신문이 일면에 실었더라고요. 엘에이 한인 위기 상황, 정부, 교민 보호 총력 이런 제목들이었어요. 한국 국민들의 관심이 정말 뜨거웠죠. 한인 커뮤니티에서도 움직임이 활발해졌어요. 변호사분들이 무료 법률 상담을 시작했고 기업인들은 지원금을 모았어요. 갤러리아 마켓, 한남체인 같은 한인 업체들도 십만 달러씩 기부했죠. 한인회에서는 정치권에 공식 건의서를 제출했어요. 정말 감동적이었던 건 다른 아시아 커뮤니티들도 함께 해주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중국계, 일본계, 베트남계 분들도 연대해 주셨어요. 하지만 그 중심에는 항상 한국인들이 있었어요. 우리의 조직력과 추진력이 다른 커뮤니티들에게도 영감을 준 거죠. 민호 씨가 회복되면서 병상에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정말 한국인으로 태어난 게 자랑스러워요. 이런 위기 상황에서도 서로를 포기하지 않는 민족이 또 어디 있을까요? 미국에서 태어난 우리 애들에게도 이런 정신을 물려줘야겠어요. 저도 정말 그렇게 생각했어요. 트럼프 대통령도 압박을 받기 시작했어요. 한국 정부의 공식 항의와 미국 내 여론 악화로 입장이 곤란해진 거죠. 백악관에서 한국은 미국의 소중한 동맹국이라면서 한국계 미국인들의 권익 보호에 신경 쓰겠다는 성명을 발표했어요. 이런 순간에 한국인의 정체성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죠. 일주일이 지나면서 상황이 조금씩 안정되기 시작했어요. 정치권에서도 일부 양보가 있었고 단속 방식이 다소 완화됐죠. 트럼프 대통령이 동맹국 국민들에 대해서는 신중하게 접근하겠다고 발표한 거예요. 무엇보다 한국인들의 연대와 노력이 결실을 맺기 시작했어요. 한국 정부의 외교적 노력도 큰 역할을 했어요. 윤석열 대통령이 바이든 대통령과 긴급 통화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재미 한국인들의 인권과 안전 보장에 대해 논의했다는 소식이었어요. 정말 자랑스러웠죠. 우리나라가 얼마나 국민을 생각하는지 느낄 수 있었어요. 국무부에서도 공식 성명을 발표했어요. 한국은 미국의 핵심 동맹국이며 한국계 미국인들은 미국 사회의 소중한 구성원이라고 명시했죠. 그리고 합법적 체류자들에 대해서는 더욱 신중하게 접근할 것이라고 약속했어요. 민호 씨도 완전히 회복됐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변호사분들의 도움으로 비자 문제도 해결될 전망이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꿈만 같아요. 이 모든 게 한국인들의 도움 덕분이에요. 한국 정부까지 나서서 도와주시고 민호 씨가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어요. 한인회에서 발표한 성과도 놀라웠어요. 이번 위기 상황에서 도움을 받은 한국인이 이백여 명, 법률 상담을 받은 분이 삼백여 명이었대요. 그리고 무엇보다 한 명의 강제 추방자도 없었다는 게 가장 큰 성과였죠. 한국인들의 단결된 힘이 만든 기적이었어요. 그 주말 한인타운에서 큰 축제가 열렸어요. 위기 극복 감사 축제라는 이름으로요. 한국 영사관에서도 참석하셨고 한국에서 온 의료진들도 함께했어요. 정말 많은 한국인들이 모였어요. 가족들과 함께 온 분들, 젊은이들, 어르신들까지 모든 세대가 함께했죠. 축제 현장에는 태극기가 곳곳에 걸려 있었어요. 아이들이 한복을 입고 전통 춤을 추었고 어르신들은 아리랑을 부르셨어요. 정말 아름다운 광경이었죠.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이 미국 땅에서 빛나는 순간이었어요. 축제 현장에서 만난 할머니 한 분이 저에게 말씀하셨어요. 이런 어려운 시간을 겪으면서 오히려 우리 한국인의 정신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서로 돕고 사는 게 우리의 전통이니까요. 이런 정신을 우리 손자들에게도 물려줘야 해요. 정말 맞는 말씀이었어요. 무대에서는 한국 전통 공연도 있었고 아이들이 태극기를 흔들며 아리랑을 불렀어요. 한국에서 온 의료진들도 소감을 발표했어요. 한국인들의 끈끈한 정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이런 민족이 우리 한국인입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축제가 끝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민호 씨가 저에게 말했어요. 수진 씨, 정말 고마워요. 그리고 한국인으로 태어난 게 정말 자랑스러워요. 이번 일로 우리 아이들도 한국인의 정체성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게 됐어요. 저도 저야말로 고마워요. 이런 경험을 통해 우리의 소중함을 다시 깨달았어요 라고 답했어요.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편안하게 잠들 수 있었어요. 비록 힘든 시간이었지만 한국인들의 연대와 사랑을 확인할 수 있었던 소중한 경험이었죠. 한국 정부의 따뜻한 관심, 동포들의 뜨거운 사랑, 그리고 우리 모두의 하나된 마음, 이 모든 게 합쳐져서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어요. 앞으로도 이 정신을 잃지 않고 살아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어디에 살든 우리는 한국인이고 그 정체성은 우리의 가장 큰 자산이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한국인으로 태어난 것 정말 자랑스럽고 감사한 일이에요. 누군가는 위기라고 불렀고 누군가는 반란이라 했지만 그 속에서 한국인들은 희망을 만들었다. 공포의 도시에서 피어난 건 대한민국의 행정력과 공동체 정신이었다. 영사관의 대응, 의료진의 헌신, 그리고 서로를 돌본 이름 없는 이웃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이민자 스토리가 아닙니다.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이 위기를 이겨낸 실존의 힘이었죠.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마음을 전해주세요. 이 기록은 누군가에게 용기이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어디에 있든 한국인입니다. 그리고 그 사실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지금 이 순간 다시 깨달았습니다.